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그,
네, 말씀하세요. 네, 전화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그, 매도,
어떤 종목일까요?
에스엔에스텍 사만 오천칠백 원 육십 퍼센트.
다시 한번요. S, N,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 예, 예. 예.
사만,
오천칠백 원, 예.
사만 오천칠백 원에 육십 퍼센트요.
매도 타임 좀 궁금해서 한번 전화 드려봤어요.
네, 전화 상태가 좀 이상해서 전화를 일단 조금 어, 이렇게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 지금 당장에 이거 에스엔에스 매도 타이밍 궁금하다, 궁금하다라고 하셨는데 이건 이제 달리는 말에 딱 올라탄 케이스인 거죠. 근데 달리는 말에 올라타면은 우리가 이렇게 잘 된 케이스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어쨌든 뭐 운이 좋았든 뭐든 간에 수익이 뭐 약하든 크든 간에 좀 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는 맛을 못 잊어가지고 계속 이런 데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강원랜드 가시는 분들도 보면요. 도박하러 가시는 분들 보면은 도박 중독된 분들 한번 보면요. 만 원, 이만 원 버는 거에 중독돼가지고 천만 원, 이천만 원 날려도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그런 케이스인 거죠. 이 맛을 못 잊으면은 그냥 주식은 패가망신의 지름길입니다. 이 맛을 잊으셔야 돼요. 그냥 여기는요, 단타 수익을 내는 건데 이 단타 수익을 낸다라는 것은 전업 투자자라든가 기관 투자자 또는 외국인 펀드 매니저들, 실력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scalper라든가 scalping을 하는 사람들 있죠. 호가 보면서 샀다 팔았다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매매하는, 그러니까 천하제일 단타 대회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단타꾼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 어찌됐든 운이 좋아가지고 지금 수익이 좀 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 되었을 때 매도 타이밍을 찾는 것 자체가 웃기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빨리 살아나갈 생각부터 해야 되는 거죠. 이 정도 챙겨가지고 나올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자리에 들어간 사람들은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려고 하지 않고 목표가를 정하고 사지 않아요. 그냥 일 퍼센트, 이 퍼센트만 수익 내도 바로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그게 진정한 꾼들이죠. 난 이 정도 땄으면 됐어 하고 일어나 버린단 말이에요. 근데 어, 우리 약간 주식 어 뭐냐 도박 중독자들도 그래요. 이 정도 땄으면 됐어가 아니라 이 정도 땄으니까 더 딸 수 있겠지. 돈 더 가지고 오면 돈 더 벌겠지. 이러면서 자꾸 커져가고 커, 그, 멈추질 못해요. 그래서 우리 주당들도 그렇습니다. 술 마시다 보면 적당히 먹고 딱 마실 어, 그만둘 줄 알았는데 약간 고주망태가 되는 사람들 보면은 이 정도 먹었으니까 기분 좋으니까 더 마시면 더 좋겠지 이런 느낌으로 가버리니까 항상 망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을 지금 대응할 줄 모르고 내가 단타를 못하고 이거는 본인 실력의 질문을 한번 해봐야 돼요. 이건 저한테 질문할 게 아니라 언제 팔까요를 저한테 질문할 게 아니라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봐야 돼요. 나는 지금 실력이 어느 정도 될까? 내가 잘하나? 못하나? 못하면 빨리 파세요. 잘하면은 알아서 하시겠지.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당장에 지금 매도 전략을 짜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 생각이 들고요. 저는 당장 오늘 비중이 많기 때문에 절반 정도 매도 의견 드릴 거고요. 나머지로는 반등 나왔을 때 오만 원 이상에서 팔아도 되겠다 생각이 드니까 단기적으로 빨리 정리하시고 만약에 지금부터 해가지고 여기 지금 사만 오천 원대 지지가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사만 육천 원, 사만 오천 원 이 자리가 지지가 되지 않고 밀린다면 본전에서 다 팔아내야 된다. 수익이 안 나더라도 전량 매도하는 것이 맞는 자리다. 자리가 그런 자리다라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